야, 십구 승 영 패? 야, 근데 이... 아... 꼽으면 막판 이겼어야지.
그, 극인 것 같은데, 지금?
아니야.
말이 너무 길어.
팅 내고.
딱 봐도 극인데?
어? 이놈은? 래더 이십사 승 일 패? 너 잘 만났다. 너 오늘 내가, 너 내가 벼르고 있었거든. 저랑 하시려면 한 세 달 폐관 수련 하셔야 될 텐데, 제가 어디서 맞고 다니는 전적은 아니라서요. 그래봤자 공방 수준이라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이미 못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하.
연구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한 마리 들어가주면서 여기서 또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시게. 명령만 내리시게. 알겠습니다. 오호, 잘했어요. 님 뭔데 그렇게 여유 부리시는 거예요?
준비 끝났습니다.
어, 백 퍼센트의 여유다. 제가 혼내는 것도 일타 강사잖아요?
말씀하시죠. 목표 위치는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입가이.
님, 빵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흔들어 주세요, 최대한. 자, 지금 흔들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목표 듣고 있습니다.
앞마당 털어주고요, 이렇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저번이랑 다르다 했지, 형이. 어? 형 성격 건드렸다 했지? 일단 다시 한번 또 요것도 터쳐주면서 정신 없제? 니마 고수 맞아요? 그냥 조금 힘주니까 꼼짝 못 하시는데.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저도요.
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 네, 갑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천천히 하나씩 계속 여유 부려봐 한번 그렇게.
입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잘 막았어요, 이 정도면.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입가이.
<laughs> 제대로 하니까 그냥 꼼짝 못 하잖아. 어? No no, 님이 못하는 거세요. 진짜 제 테란의 본 실력을 여러분들께 제대로 선보인 적이 없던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겠죠? 자, 들이댑니다 이거. 자, defensive 걸어주면서 그냥 압살해 버립니다. 어? 저번에 내가 당한 게 있기 때문에 너 갚아줘야 돼요, 이거는. 어, 자, 캐리어를 가. 마음이 바뀌었네요. 네, 갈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여기도 탱크? 여기도 탱크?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 야, 한시도 탱크?
목표 설정.
괜찮아요?
완성.
<laughs> 자, 그러면서 나는 배틀 준비. 잔인하겠지만 어쩔 수 없다. 이게 야생이야. 네가 저번에 했던 짓을 너는 오늘 배로 당하는 거야. 아니, 이거 너무 실력이 차이나서. 헐, 캐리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럼 나도 재밌는 거 보여줄까? 나도 배틀이다. 어, 나도 배틀이야. 캐리어 무섭죠. 그쵸? <laughs> 자, 캐리어는 많이 모았어요, 그래도. 예. 아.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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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맛있게 야마토포로 한번 또 잡아주고. <laughs> 님 거기 다 팠어요.
기지가
자, 또 집착을 왜 하나 모르겠는데, 자, 거기다가 집착해봤자 좋을 게 본인한테 일도 없는 상황인데, 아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야마토포 갑니다. 야마토포! 야마토포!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아. <laughs> 머리도 좀 같이 부셔야 될 듯요? 아니, 감당은 님이 해야죠. 개처발린 거 님인데요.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예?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 아, 웃겨. 님, 그만 웃기세요. 공방에서 무슨 못하는 말이 없네. 입증 못하니까.
항로 설정 완료.
일단, 나가보세요.
주파수를 항로 설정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네. 그렇게 인정하니까 얼마나 편하냐, 어?
급하게 갑시다.
제대로 해가지고 일단은 매겨줬고요. 저 쉬어가는 타임으로 저거 할게요. 지지요. <laughs> 근데 저도 토스전 꽤나 잘해서요, 적으로. 그리고 상대가 님이잖아요. <laughs> 아! 전판 배틀 마냥 두들겨 맞으시려고. 넹. 일단은 저글링들 들어와주면서 짜증나게 멀티태스킹 또 걸어주고요. 여기서 또 한 마리, 두 마리. 이것도 자, 어, 일단 컨트롤 좀 해주는데 맛있게. 자, 컨트롤 좀 맛있는데, 자, 일단 좀 맛있게 잡아 주면은 또 추가로다가, 자, 병력들이 나오지는 않아가지고, 와, 근데 야, 질러컨 뭐야, 이거. 어, 약간 당황은 했습니다, 제가. 야.
어우, 자, 이 빌드 한 이유가 있는데 님 망한 것 같은데요? 응, 이거 잡고 도망갈 거야? 오. 아니, 왜 이렇게 급해요, 님? 아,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어.
김시홍 나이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홍구 형님, 저도 맥그리거 머리 하려고 탈색하려고 합니다.
어? 아, 미스 났는데, 이거? 아. 아이씨.
아, 진짜. 제대로 함. 다시 주종 해야겠네요. 이참에 주종을 바꿔야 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첫판 님처럼 생각 없이 하다가 이렇게 됐네요.
미네랄
사령관님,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사령관님, 예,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사령관님, 좋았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니, 이 자식 자꾸 진지 빨고 하려 그래가지고 나도 약간 좀 기어 좀 올려줘야겠는데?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 왜 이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자, 막아주고요, 일단. 좀 지어주면서.
알겠습니다.
들어가자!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예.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자, 한번 웃어줍니다. 한번.
미네랄이
다시 한 번 더. 또 여기 또 들어와 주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털어줍니다. 정신 없죠, 지금. 님 마당요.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laughs> 자, 개같이 그냥 털어버려. 역시 제 테란에는 안 되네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광야! 이거는 먹어라, 임마. 인정을 절대 안 해, 그냥. 어? 정신 못 차리거든요. 또 다시 한번 또 여기 들어와 줍니다. 여기. 일로 와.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정 안 하시면 할 이유가 없네요. 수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그냥 빠르게 마무리 지을게요. 이거는.
부속 건물 완성.
나가 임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내드렸어요. 됐죠? 나가.